City lights, city lights, 도시의 불빛 아래서 dance all night. Oh yeah, right, we're living life, we're living life. City lights, city lights, 끝없이 올라가 tonight. Let it shine. Oh yeah, right, we're going up higher tonight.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오늘은요, 바람도 솔솔 불고요, 비도 오고요. 시원해요. 아, 저희 집 마당에 <laughs> 이렇게 콩이 자라고 있거든요. 이게 어디서 씨가 날라왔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게 아까워가지고 제가, 아, 이게 콩이 팥? 팥? 이런 건가 보다. 여기 보시면, 아, 근데 이게 정상적인 그 콩이 아니고 약간 좀 이상한 콩인가? 응? 좀 이상하다. 그래서 이게 먹을 수 있는 콩인가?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예초기로 풀을 안 깎았거든요? 근데 이상한 풀이면 잘라야지. 이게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콩이 있고 아닌 콩이 있고 그렇거든요. 조금 더 지켜보고 못 먹는 콩이면 다 베버려야겠네. 이렇게 마당에 풀이 날라와가지고 이렇게 자라고 있더라고요. 예초기로 여기를 다 밀었어요. 여기 원래 풀이 엄청 많았거든요, 이만큼. 그래가지고 예초기로 막 싹 돌렸는데 뱀 나오고 <laughs> 사마귀 막 대딱 큰 거 나오고 막. <laughs> 아유, 그래서 요거 풀 다 베주고 제가 이제 급해가지고 박스채 이제 여기다가 다육이를 놓고 갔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렇게 박스를 다 들여놨는데 박스에 들여놔가지고 핑크프롤라가 <laughs> 요래됐어, 요래요래. <laughs> 그래가지고 좀 오늘은 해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좀 나와서 좀 일광욕 좀 하라고 요렇게 <laughs> 제가 요렇게 나란히 <laughs> 요렇게 빙그르르르르 <laughs> 예, 요렇게 놔뒀어요. 예. 빨리 출근해야 돼가지고 선반을 하나 짜놓고 가면 좋은데, 그럼 이제 거기다가 다 이제 사갖고 온 거 다 올려놓고 노지에서 좀 비 좀 맞히고 시원한 바람 좀 쐬라고 해주고 싶은데 제가 오늘 늦었어요. 빨리 가야 돼요. 평소보다 좀 늦잠을 자가지고. 잠깐 보여드릴까요? 이게 뭐 깜깜해가지고 안 보이는데? 솔민트. 이거는 아리엘 같고, 요거는 뭐야? 특이하다. 이건 좀 특이하다. 매그놀리아? 매그놀리아? 시원해.
뭐야, 꺼내놓을까? 이건 해돋이 같아요. 요것도 해돋이 같아요. 해돋이. 아유, 큰일 났다. 이름표를 안 적어주셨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있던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고. 아이고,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하나초. 예? 요거 하나초 아닌데. 이거 블루 모시갱인데, 블루 뭐지? 블루. 요거는요, 젤리공주. 예뻐질 예정인 젤리공주. 그리고 요거는요, 사장님이 좀 식재하려고 빼놓으신 건데 <laughs> 제가 사려고 하니까 저한테 주셔가지고. 아, 이거는요, 구름다육에서 온 거예요. 이거 소울민트. 제가 요즘에 소울민트 멀로 요렇게 분 있는 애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을 꽂혀가지고 예쁘죠? 요렇게. 날씨가 비가 오고 나서 이제 팍 꺾였으면 좋겠다. 이게요, 앙상불. 앙상불. 비가 온 다음에 팍 꺾였으면 좋겠다. 이거는, 아이고, 이거 이름, 이게 이름이 없다. 이거 이름이 없어. 아유, 메뚜기 기어 다니고 막. <laughs> 참. 풀 뱄더니 이제 고속에 살고 있는 애들이 집을 잃어버린 거잖아요, 라피네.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지금 다 헤매고 있어. <laughs> 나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고 막 헤매고 있어. <laughs> 어머머, 미치겠다. 여기도 박스 안에서 벌레가 막 나오고 있어. 어우, 징그러. 다리가 많은 애였거든요. 징그럽다. 앞에서부터 꼬랑지까지 겨드랑이까지 막 그 다리가 막 많은 애들 있잖아요. 소름 쫙 돋아. 다리가 몇 개 없는 애들은 소름이 안 돋는데. <laughs> 요거는요, 핑크 라떼, 블루 라떼 뭐 이런 거고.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이게 뭘까요? 이쁜 애인데. 아, 여기 이름표 있다. 델마. 델마래요. 델마. 이쁘다. 약간 라피네하고, 루돌프를 좀 교배해 놓은 것 같아.
그리고 이거는요, 내가 이거 입양해달라고 그랬는데 사장님 요거 그냥 저 주셨네. 이게 입양에 당첨된 거거든요. 이름 맞추기. 원종 엘리자베스. 원종이라고 힌트를 주셨는데 뭐 원종이면은 뭐 딱 그거 하나밖에 없지. <laughs> 원종 엘리자베스. <laughs> 어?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나지. <laughs> 아, 이것도 이쁘다. 아. 자, 비 좀 맞아라. 노숙을 좀 해라. 이거는요, 델마? 얘도 델마래요. 아, 얘가 이렇게 되는 거구나. 응. 비가 와요. 델마가 요렇게 큰 애가 나중에 요렇게 되나봐요. 약간 삘이 루돌프 닮지 않았어요? 아, 풀을 다 베야 되는데. 저기 보세요. 저렇게 <laughs> 풀이 잔뜩 있죠? 나무만 멋있어. <laughs> 정글이죠, 정글. 그래갖고 제가 놀러 온다고 자꾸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갖고 제가 안 된다고, 정글이라고 <laughs> 오지 말라고. <laughs> 할 게 많다고, 풀도 베야지, 농막도 갖고 와야지, 응? 할 게 너무 많다고, 하우스 안에도 정리해야 되고 안 된다고, 오지 마, 안 된다고. <laughs> 아, 나 웃겨 죽겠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요거는요, 모랄비. 모랄비. 이게 제가 이제 하우스에 있는 애들을 다 바깥으로 끄집어낼 거거든요. 다육이 테이블. 그리고 바닥에다가 자갈을 싹 깔아가지고, 그 다음에 보도블록을 싹 깔든지 어떻게 하든지 해가지고 깔끔하게 이렇게 하려고. 지금 너무 바닥이 지저분해가지고요. 요거는요, 라일락 젤리. 이게 되게 안 좋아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얘가 좀 되게 녹색빛이 돌잖아요. 그래갖고 이게, 근데 이게 또 가격이 또 비싸. 제가 예전에 이거 살 때도 막 외도 2만 원씩 주고 사고 그랬거든요. 근데 저는 원체 많이 사니까 그냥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냥 샀단 말이에요. 사서 그냥 키웠는데 얘가 나중에 노랗게 물이 들어요. 그래가지고 이쁘더라고요. 얘가 하나초거든요. 얘가 하나초. 아까 걔는 이름이 잘못된 것 같아.
하나 더 나왔죠? 요렇게 합식하려고 3개 샀고, 요거는 제가 좋아하는 하루나, 제가 좋아하는 하루나. 앞에 좀 있어. 일광욕 좀 해. 얘는 좀 어린 하루나. 이쁘죠? 하루나. 제가 그래서 생각이 너무 많아요, 지금. 집을 어떻게 해야 될까? 아파트를 정리를 하고 그 돈으로 여기다가 다 들이부어야 될까? 아니면은 재테크를 할까? 아니면은 저희 친정 본가가 있거든요. 근데 거기로 가야 될까? 너무너무 고민이 많아요. 남들은 땅이 없어서 문제라는데 저는 땅도 있는데 왜 이러는 걸까요? 나도 이렇게 빨리 이렇게 빨리, 아침이라 <laughs> 뇌가 회전이 안 되네. 왜 이렇게 말을 못하지? 빨리 저도 이렇게 터에 빨리 자리를 잡고 싶어요. 아파트 갔다가 하우스 왔다가 왔다 갔다 하는 생활을 하고 싶지 않아요. 저도 빨리 이렇게 이 터에 빨리 이렇게 정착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딱 눈 딱 뜨고 딱 폴딩도어 딱 열고 나와서 정원에 여기 딱 바라보면서 테이블에 탁 앉아가지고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이제 부은 눈 꼬복꼬복 하면서 이제 잠을 깨고 강아지들 마당에서 막 파짝파짝파짝파짝 떠다니고 그렇게 하는 삶을 빨리 살고 싶은데, 진짜. 땅만 괜찮지. <laughs> 집이, 또 욕날 뻔했어. <laughs> 집이 개갈이 안 나가지고. 제 복이 거기까지인 거죠. 이게요, 퍼플로즈라는 건데요. 이쁘죠? 요번에 찜한 게 되게 좀 특이한 게 많이 들어왔어요. 여기는 이쁜 거 많다. 제가 스타마크를 2개를 샀거든요. 이제 수형이 되게 제가 이쁜 수형이 찜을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아쉬워서 사장님께 말씀드렸더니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골라봐라 이제 그러셨어요. 근데 얘는 사이즈가 조금 작거든요. 근데 수형이 되게 이쁜 거예요. 이제 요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얘는 수형은 그냥 전향인데 이렇게 쌩얼이 빵빵 터진 거 있고, 근데 이게 가격이 좀 나가요. 그래가지고 고민 고민하다가 그냥 2개를 사버렸거든요. <laughs> 요렇게 됐고, 아, 나 이거 이름 알았어. 블루벨벳. 이거 블루벨벳. 블루벨벳이고요. 이게 하나, 아까 그거가 블루벨벳이 하나초가 아니고 이거 블루벨벳이에요. 하나초는 다른 애고. 에휴, 그래서 제가 요즘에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요거는 제가 이렇게 두 개 합식하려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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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두 개 합식하려고 산 거고. 요거는 뭘까요? 셀레스테인데 약간 물이 고픈 것 같다. 아니, 제가 이제 구름다육 갔거든요. 근데 이제 처음에 딱 입고서부터 제가 짜잔 하면서 영상 찍으면서 들어가려고 했어요. 그랬는데 가니까 할 말이 너무 많은 거야. 사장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막 따다다다다다 작은 저기 바깥 사장님, 안 사장님 서로 이렇게 양쪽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막 따다다다다 막 얘기를 하고 막 하는 사이에 바깥 사장님이 차에다가 실어버린 거예요, 다육이를. <laughs> 그래가지고 막, 사장님 인터뷰도 좀 하고, 막 다육이 제 것도 막, 여러분들 저 이런 거 샀어요 막 이렇게 소개도 해드리려고 했는데 <laughs> 안 사장님하고 막 말하고 있는 사이에 사장님이 막 <laughs> 다 실어버렸어. 내 컨텐츠 날라갔어. <laughs> 이쁘죠? 하나초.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이게 하나초가 잘 안 나와요. 이거는요 나왔을 때 꼭 사셔야 돼요. 근데 잘 안 사시더라고. 이 하나초의 매력을 모르시더라고. 그래갖고 저만 다 샀잖아요. <laughs> 응? 왜 이 하나초의 진가를 모르시지? 아마 실방에 아직 많이 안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신 것 같아. 나는 좋지. 경쟁자가 많이 없으면 나는 좋지. <laughs> 제가 핸드폰을 바꿔가지고 그 키패드가 사이즈가 엄청 커가지고요. 한 손으로 채팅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운전하면서 그거를 하려니까 찜이 핸드폰 바꾸고 더 안 돼요. 응? 찜은 더 잘하고 영상 찍을 때 발열도 안 되고 그렇게 하려고 제가 폰을 바꾼 건데 폰 바꾸고 나서 더 손해를 보고 있는 것 같아. <laughs> 그래갖고 제가 찜이 안 돼요. 근데 그래갖고 별로 좋진 않아. <laughs> 지금.
아무튼 그런데 이제 경쟁이 치열하지 않아요. 아직까지는 구름다육이. 이제 그런데 이제 언제까지 이렇게 될지 모르겠어. 조금 이렇게 소문나면은, 아, 구름다육 이제 다육이가 튼실하고 좋더라, 사장님이 관리를 잘하더라, 이제 이런 소문나면은 이제 구독자들 엄청 많이 들어오실 텐데, 그러면 이제 나는 이제 끝났지. <laughs> 좋은 시절 끝났지. <laughs> 이거는요, 블루링크. 아, 브링클스 블루. <laughs> 아니, 아침이어가지고 머리가 이렇게 회전이 안 되는 게 <laughs> 도대체. 노안이 왔나 벌써. 아침에 올 때까지만 해도 엄청 피곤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영상 찍으면서 다육이 보니까 너무너무 좋다. 아니, 저 별로 이렇게 찍고 싶은 생각이 없었거든요, 영상을요. 무거워. 아이고, 무거워. 어머머. 아휴, 그랬는데 또 혼자서 찍고 막 그렇게 하다 보니까 또 뭐 괜찮네. 요거는요, 좀 대품이 많다. 러시안 퍼플. 러시안 퍼플 대품이고요. 이쁘죠? 여기 삘 좀 보세요. 여기. 각진 거 보세요. 너무 이쁘죠? 얘가 약간의 변이기가 있나? 제가 이제 구름다육에서 이거를 샀었는데 하나를 죽였어요. 그래가지고 다시 드렸거든요. 근데 이게 약간 다져져가지고 삘이 되게 좀 특이해요. 이거 보세요. 각진 삘 보세요. 멋있죠? 약간 남성미가 풍기지 않아요? 나도 남성미가 풍기는데? <laughs> 나 상여잔데? <laughs> 네, 요거는요, 백진주예요. 백진주. 이쁘죠? 백진주 대품 이렇게 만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회 되실 때 얼른 낚아채야 됩니다. 요거는요, 이름이 없어. 사장님이, 이게 이번에는 왜 이렇게 이름을 빼먹으셨지? <laughs> 아이고, 이쁘다. 제가요, 아, 얘는 저거 아니지? 그렇지. 핑크, 이게 라콘 비너스. 이게 약간 후레뉴 닮았잖아요. 이제 라콘 비너스라고. 후레뉴보다는 조금 사이즈가 좀, 알맹이 사이즈가 조금 작죠? 네, 라콘 비너스. 바람, 바깥에 비가 이렇게 오거든요? 와, 이렇게 비 오는 풍경 이렇게 찍으면서 라이브 방송하면 진짜 멋있겠다. 여기 썬룸에 앉아가지고, 응? 분갈이 하면서 하면 좋겠다. 스마일. 요것도 되게 이쁜 아이거든요. 제가 킵장에서 요거 하나를 키우고 있는데 이게 겨울, 가을에 완전히, 완전히 이뻐지더라고, 색깔이.
그리고 이거 있는데 또 샀어. 아이시스. 아이시스 하니까 아리 언니 생각난다. <laughs> 닥터 아리 언니 생각나네. <laughs> 아니다, 아이리스님이 생각이 나나? 아이시스 하니까 아이리스 양촉대님 생각난다. <laughs> 진짜 이거 이름 여기 이름이 있구나. 샬롯 변이금. 샬롯 변이금. 얘는 좀 물을 먹어야 될 것 같다. 되게 말캉말캉한다. 아니, 사장님이 이거 주시면서 얘기를 하시더라고. 아니, 많이 조금 애들이 조금 쪼글쪼글하다고 이제 그러시길래 제가 사장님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구름다육은요 항상 통통하고요. 이쁜 색 내기 위해서 이제 뭐 택배 나가기 위해서 바짝바짝 말려서 파시는 게 아니잖아요. 이쁜 거 포기하고 아이들 좀 이렇게 성장할 수 있게끔 이렇게 물을 아끼시지 않잖아요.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제가 그랬거든요. 이거 보세요. <gasps> 예쁘죠? 소울민트 대품이에요. 이게 <laughs> 얼마 전에 라방에서 소울민트 대품이 또 나왔었거든요. 이게 가격이 상당해요. 그래서 정말 고민 고민 사지 말아야 돼. 안 돼, 사면 안 돼. 정신 차려. 막 이랬다고요. 그랬는데 다른 분들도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대. 그랬는데 <laughs> 아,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질러버렸잖아요. 근데 진짜 그랬더니 아, 참고 있어요. 또 사고 싶어, 또 사고 싶어 그랬더니 저도 또 사고 싶어요 막 댓글에 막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엔 질러버렸어. 나의 은퇴는 물 건너 간 것 같아. <laughs> 응? 나의 은퇴는 물 건너 갔어. 응? 아이고, 이거 한도 끝도 없네. 일단 요것만 이렇게 해놓고요. 이제 여기도 이제 이 라피네. 요 라피네. 얘 라피네 아닌 것 같은데? 뭔지 모르겠다. 라피네인가 뭔가? 이렇게 그냥 대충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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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요렇게. 에이구, 이거 바깥에 내놨더니 익어버렸네. 에헤이. 제가 바깥에 노지에 하루 놔뒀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돼버렸네. 에헤이. 네, 이거는요, 잎장만 그런 거고 생장점은 살아있으니까 요거는 하엽 떨어지고 한 작기 계절 지나면 괜찮아질 거예요. 제가 이것 때문에 부랴부랴 온 거거든요. 근데 이제 다른 애들은 괜찮은데 얘만 그러네. 어? 이거 뭐지? 나 화분 안 샀는데? 아, 내가 샀나?
아, 화분 샀나 보네. <laughs> 제가 샀는지 안 샀는지 기억이 없어. 요거 인기 되게 많았죠. 요거 허니제이. 다들 좋으셔가지고 막 사셨잖아. 합식한다고. 근데 합식할 사이즈가 아니에요. 이거 보세요. 너무 커요. 이거 보세요. <laughs> 이거 들어갈 화분도 없을 것 같은데. <laughs> 네, 근데 이걸 왜 이렇게 세 개씩 샀냐? <laughs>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음? 아유, 이거 쓰레기, 이거. 쓰레기가요. 아, 내가 화분을 샀구나. 이게 하도 오래돼가지고요. 보관을 한 지가 하도 오래돼가지고, 응? 내가 뭐를 샀는지 기억도 안 나. 예쁘다. 나중에 여유 되면 화분도 만들러 다니고 그러고 싶다. 은퇴를 해야지 그러겠죠? 예, 근데 내가 볼 때 우리 딸내미 저거 뭐야, 직장생활 다니고 시집 갈 때까지 은퇴 못 할 것 같아. 응? 아이고, 예쁘다. 요거랑요, 요거랑요 세트예요. 예쁘죠? 아유, 예쁘다. 예쁘다. 아, 예쁘다. 어쩜 이렇게 그림이 깔끔하게 이렇게 디자인을 했지? 저는 이렇게 깔끔한 그림이 이쁘더라고요. 나도 왕년에는 한 그림 했는데. <laughs> 그런데 미술 쪽으로 전공을 하진 않고 인테리어 그쪽으로 가가지고 건축학과를 들어가가지고, 근데 다니다가 적성이 안 맞더라고요. 제가 원하던 그 워라밸하고 실질적으로 들어가서 보니까 그게 안 맞더라고. 그래서 이제 때려쳤는데, 그래서 내가 그때 후회했어. 그 도자기 학과를 갔어야 되는데. 예쁘다. 이것도 셀레스테 같죠? 응. 도자기 학과를 갔으면 예술적으로 그렇게 뛰어나진 않지만 그래도 약간 그런 걸 좋아하거든요. 그런 걸로 갔으면은 또 어떻게 삶이 바뀌었을까. <laughs> 그렇게 됐네요. 홍사철학. 요거는 그냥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 그냥 이건 나중에 빼자. 아, 귀찮다. 이제 요렇게 해서, 어머머, 이거 뭐야?
아이고, 감사합니다 님이 주신 선물 인제 받았네. <laughs> 감사합니다 님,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쑥쑥쑥쑥 쑥쑥쑥쑥. <laughs> 아니, 그렇지 않아도 제가 그때 갔을 때 이벤트 할 거 이렇게 좀 빼놓고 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막 수다 떨고 막 한 시간이 그냥 후딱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그거 하려고 했는데 그걸 못 하고 왔어. 입양할 거 좀 몇 개 이렇게 빼놓고 오려고 했는데. 아휴, 정말 깜빡깜빡 정신머리. 응? 자, 요렇게 해가지고요. <gasps> 벌써 25분 떠들었네. 큰일났다, 큰일났다. 지각했는데, 씨. 저기 바깥에 이제 얘들은 조금, 못 자라가지고요. 좀 바람 좀 쐬라고 이제 요렇게 했고, 네, 요렇게 해서 아이들 산 거 언박싱을 좀 요렇게 찍어봤어요. 하나초가 너무 이쁘다, 진짜. 너무 뿌듯해. 자, 요렇게 해서 이제 네, 영상 찍어봤고요. 에휴, 나 나가야 되는데. 어머머머야. 이것 좀 옆으로 치워놓고. 아, 여기 처마가 있었네. 여기 썬룸에 약간 처마가 이만큼 있네요. 요렇게 좀 요렇게 못 자란 거 좀 이렇게 어떻게 좀 해보라고 약간 이렇게 살짝 걷어서 내놨고. 어이구, 이거 빼먹었다 이거. 헉! 어머, 핑크실 빼먹었어요. 이 핑크실을 좀 쪼글쪼글 해가지고 좀 빼놔야겠다 이거. 비 맞으라고. 그래서 요렇게 아직도 요렇게. 아니, 이게 550평이 넓은 것 같아도요 그렇게 넓지가 않아요. 저거 모래요정에서 온 것도 화분도 언박싱 해야 되는데. <laughs> 큰일 났네, 큰일 났네. 할 거 많네. 저 바깥에 있어가지고 비 맞을 텐데. 550평이긴 해도요 그렇게 넓지가 않아요. 보세요. 여기 하우스 70평 짓고 나니까 요거밖에 안 남아요. 근데 여기서 뭐 정원 꾸미고 뭐하고 그럴 그 시기가 없네. 응? 이쪽 빨리 마저 풀 베고, 저기 제가 풀 뱄거든요. 저쪽에 풀 베고 여기 싹 베놓고. 풀이 저 입구에 이만큼 쌓여가지고 못 들어갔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풀을 싹 뱄는데 뱀 나오고 막 <laughs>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에 여기까지는 석재 데크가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그래서 이 데크를 한 요만큼까지 석재 데크를 셀프로 좀 깔고 풀이 여기 바로 sunroom에 침범 못하게 이제 요렇게 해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시간이. <laughs> 자, 요렇게 해서요. 저는 네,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영상을 제가 찍어드렸죠? 네, 바빠요. 지금 너무 바쁘고 지금 여기 지금 택배 온 게 겁나 많아요, 지금. <laughs> 이거 다 화분이거든요. 다 화분이고 이거 박스 있는 거 이거 가벼운 게 다육이 같은데 이거는 좀 이따가 하고, 아유, 이거 정리를 하려면은 진짜 아유, 한도 끝도 없다. 한도 끝도 없어. <laughs> 자, 그래갖고요. 여기도 이렇게 배다가 갔거든요. 이거 쓰레기도 빨리 차 불러다가 다 버려야 되는데 나중에 요거 인테리어 할 때 한꺼번에 싹 다 버린다고 그래가지고 막 여기저기 쓰레기 있고 막 그래서 지저분하거든요, 지금. 자, 이렇게 해서요. 잠깐 비가 와가지고 박스 바깥에 있었거든요. 다육이가 박스가. 그래서 안으로 들여놓느냐고 그래서 출근하기 전에 잠깐 이렇게 들러가지고 네, 영상에 담아봅니다. 이제 오늘 날씨가 너무 상쾌해요. <laughs> 빨리 더위가 확 꺾였으면 좋겠네요. <laughs> 자, 그럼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